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. 고양시가 오는 삼십 일 코로나십구 안심 예방접종센터를 종료한다고 밝혔습니다. 이는 고양 시민들의 백신 접종 적극 참여로 접종 완료율이 칠십육 퍼센트에 도달했기 때문인데요. 시 관계자는 고양 시민과 지역 의료기관에게 감사드린다고 전했습니다. 고양시가 오는 삼십 일 코로나십구 안심 예방접종센터 운영을 종료합니다. 이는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완료율이 칠십육 퍼센트에 도달하면서 접종센터가 백신 예방접종을 위한 거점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해온 결과입니다. 고양시는 지난 이십육 일 기준 고양시민 중 약 칠십육 퍼센트가 일 차 접종을 완료했고 육십팔 점 사 퍼센트가 이 차 접종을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. 현재 접종 추이를 보면 오는 삼십 일 고양시민의 예방접종 완료율은 육십 퍼센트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시 관계자는 집단 면역 형성을 위해 예방접종에 적극 참여해주신 시민은 물론 종사자와 예방접종센터 운영에 힘을 보태주신 지역 의료기관, 자원봉사자 등 모두에게 감사드린다고 전했습니다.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정문필입니다.